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를 찾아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권선구 고색동 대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고색동 태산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곡반정동 수원곡반정현대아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곡반정동 수원하늘 체더퍼스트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곡반정동 수원하늘 체더퍼스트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구운동 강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구운동 삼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권선 삼지구주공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권선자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대원신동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보성 유원 아파트 이만 팔천오백 점 영. 권선구 권선동 삼천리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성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수원시청역 스퀘바더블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수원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수원아이파크시티 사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수원아이파크시티 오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수원아이파크시티 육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수원아이파크시티 칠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신한풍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한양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권선동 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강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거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삼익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수원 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신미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엘지빌리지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엘지빌리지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금곡동 호매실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당수동 삼정그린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당수동 쌍용스윗다톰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당수동 인정프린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서둔동 센트라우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세류동 삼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센트럴어반시티 아파트, 수원 센트럴타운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센트럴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오목천동 쌍용더 플래티넘 오목천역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동 푸르지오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입북동 서수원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입북동 웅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탑동 삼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권선구 탑동 탑동 우방파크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탑동 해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평동 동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극동 스타클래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그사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경남아너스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금 호올리메주폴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마을 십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스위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천칠백만 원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스타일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이편한 세상 영통 이 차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그대가 센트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극동이 푸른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늘푸른 벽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동수원자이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망포마을 상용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망포벽산 이빌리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망포역 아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방죽마을 영통 뜨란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삼정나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센트럴하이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엘지동 수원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영통 아이파크캐슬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이천백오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영통 아이파크캐슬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일신건영휴먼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한양수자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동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메탈레이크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매탄이브 하늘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삼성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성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우남퍼스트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원천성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주공그린빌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주공그린빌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주공그린빌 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주공그린빌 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매탄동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신동 래미안 영통마크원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벽산 천오십삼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구단 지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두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롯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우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주공 휴먼시아 팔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삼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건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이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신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신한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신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쌍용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진흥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풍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휴먼시아 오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영통라온 프라이빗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영통센트럴파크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영통해주파크 삼백이십일 동 삼백이십칠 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영통해주파크 삼백삼십일 동 삼백삼십칠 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청명마을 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청명마을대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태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황골마을 쌍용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영통동 황골마을 주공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원천동 광교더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이억 원입니다. 영통구 원천동 광교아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원천동 영흥수푸르지오파크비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원천동 원천레이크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이의동 광교의 편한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이의동 광교 센트럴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이의동 광교 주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이의동 자연앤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영통구 하동 광교마을 사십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원입니다. 영통구 하동 광교 수마을 호반서밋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통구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송죽동 수원로얄 팰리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송죽동 수원아너스비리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연무동 신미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율전동 성균관 대역 동문디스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율전동 송촌스페이스양 삼백일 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율전동 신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율전동 장미 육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율전동 철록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이목동 수원장 안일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이목동 장안스테스칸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노을마을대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대월마을 대림진흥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동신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백설 에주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백설마을 사만나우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백설마을 현대코롱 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수원 에스케스케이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청솔마을 에스케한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청솔마을 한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우방 센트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위너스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이억 원입니다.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현 대벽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장안구 조원동 주공뉴타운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조원동 주공뉴타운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조원동 한일타운 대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조원동 한일타운 쌍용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천천동 비단마을 베스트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천천동 비단마을 신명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천천동 비단마을 영풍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천천동 천천 삼성래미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장안구 천천동 화서역 푸르지오 더 에듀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장안구 파장동 노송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고등동 엘리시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매교동 매교역 푸르지오 스쿠버 하더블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매교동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매산로 이가 대한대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원입니다.
팔달구 매산로 삼가 케이씨파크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우만동 우만알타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우만동 우만주공 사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시아파트 백일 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래미안 노블 클래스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성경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수원인 계동동문 굿모닝 힐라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신반포수원 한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인계극동 스타클래스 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인계동 인계파밀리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꽃매버들 마을진흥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성원상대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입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화서역 블루밍 푸른 숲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화서위브 하늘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화서주공 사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팔달구 화서동 화서한신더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싸이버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